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삼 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거 없는 가짜뉴스나 허위정보, 과장된 전망으로 시장의 불안감을 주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가짜뉴스 규제 대책 필요성을 언급한 것이 처음은 아닙니다만은 이 발언이 지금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 개각했었죠. 조국 법무장관 지명자에 가려서 사실은 별로 언론에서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방송통신위원장을 교체했습니다. 이효성 전 위원장이 나가고 새로 한상혁 변호사가 왔습니다. 변호사, 변호사가 방송통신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찾아봤더니 관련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로 민주언론운동 시민연합. 어떤 단체인지 잘 아시죠? 어, 저도 그 시민연합에서 뭐 퇴출 대상 종편 패널 뭐 이런 식으로 그 홈페이지에 띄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뭐 막말을 하고 뭐, 뭐 편파 방송을 했다고 사례를 이렇게 쭉 했는데 제가 단 한 가지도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이천십칠 년 이월 달 일입니다. 지금 그 민언련에서 띄워놓은 그 홈페이지에 따라서, 홈페이지의 그 명단에 따라서 아직까지 종편 출연을 못하고 있는 평론가도 있습니다. 그게 방송사의 문제인지 아니면 정부의 문제인지는 제가 확언할 수가 없으나, 제가 종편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종편에서 그 두 군데에 출연을 못했습니다. 그때 그 중에 한 군데에서 들은 얘기는 어디의 결정이냐? 제가 물어봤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정책조정실 결정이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정책조정실은 보도본부하고는 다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아마 무슨 정책적 차원에서 어, 저를 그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이제 그때가 언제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직후입니다. 직후에 그 배제를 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제 개인 문제니까 그렇다 치고, 자, 그러면 바로 그 민언련, 그런 명단을 올렸던 민언련의 공동대표였던 사람이 이번에 방송통신위원장이 되려고 합니다. 이제 청문회를 거치겠죠. 뭐 자유한국당의 현재의 그 화력으로 봐서는 아마 청문회에서 저지하지 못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방송통신위원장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왜 이, 이 한상혁 변호사의 방송통신위원장 내정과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오늘 국무회의 발언을 연결시키느냐 하면, 이것은 바로 유튜브에 대한 정부의 규제, 압박이 임박한 것 아니냐 하는 시사로 저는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잘 보시면 이번 개각과 관련해서 이효성 방통위원장의, 방송통신위원장의 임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돌연 교체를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두 개 신문인가 세 개 신문에서 이효성 방통위원장의 교체 이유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부에서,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자, 유튜브를 규제할 방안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은 그것은 자율규제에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해서 소신을 굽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은 신문통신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물론 뭐 편향됐다는 그동안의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관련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그 관련 전문가가 보기에, 그리고 이 년여 동안 방송통신위원장을 현장에서 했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유튜브를 통제할 경우에, 유튜브는 또 그 본사가 구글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걸 통제할 경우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 그 다음에 표현의 자유 문제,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가능하냐의 문제. 왜 그러냐면 잘 아시다시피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유튜브가 얼마나 다양한 채널, 다양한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까? 심지어 어린아이부터 연세 드신 분까지. 그걸 어떻게 모니터링 할 것이며, 그러면 그 중에 일부 시사, 표적으로 시사 유튜브만 모니터링해서 제재를 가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말대로 자율규제를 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 중에서 정말 명예훼손적인 발언이 있거나 아니면 그 무슨 다른 문제점, 뭐 과다한 뭐 광고를 노출했다든가 뭐 이런 문제점이 있으면 그건 그 나름대로 별도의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면, 또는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을 통해서 해결하면 될 일입니다. 그게 아니고 방송통신위원회 차원에서 일괄적으로 규제하려는 발상이 있었던 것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두세 개의 신문 방송에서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의 교체 이유를 유튜브에 대해, 유튜브 규제 정책에 대한 권력층과의 시각차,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저는 그 대목에 굉장히 중시했고, 근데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의 후임으로 임명된 사람이 민언련 공동대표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걸 연결시켜보고, 거기에다가 하나 더, 오늘 국무회의 발언, 근거 없는 가짜뉴스와 허위정보, 이걸 경계해야 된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 이것을 연결시켜보면 결국 아, 문재인 대통령이 드디어 유튜브 규제에 칼을 빼든 것 아니냐. 빼든 거는 이제 얼마 전부터겠죠. 그래서 그 하나하나 착착 진행이 되어 왔고, 진행이 된 거는 이효성 방송통, 방송통신위원장의 교체, 그 다음에 지금 한상혁 변호사의 방송통신위원장 내정, 이어서 오늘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한번 가짜뉴스와 허위정보를 경계해야 된다는 이 발언을 시, 시작으로 해서 드디어 이제 유튜브에 대한 규제가 본격화되는 것 아니냐. 저는 이런 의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유튜브야말로, 물론 제가 유튜브를 팔월 일일부터 시작했습니다만, 시작한 이유도 그 안에 보면 시작하기 위해서 저도 시장조사라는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들여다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가 홍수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저는 뭐 다른 분야는 잘 모르겠고, 그 중에 이제 시사 분야, 요즘에 뭐 보수 성향의 유튜버들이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봤더니 그 중에도 정말 문제점이 많긴 많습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또는 허위 정보를 퍼뜨리는 유튜버도 있었습니다, 분명. 그러나 그 중에는 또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고자 하는 유튜버도 있었고, 다음에 또 진보 성향의 유튜버도 다 아시다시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보 성향, 보수 성향, 또는 뭐 가짜뉴스, 진짜뉴스, 과잉뉴스, 과잉해석, 뭐 이런 것들이 혼재하는 곳이 유튜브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이런 시장에서 적어도 카타르시스, 그러니까 정말 시원스럽게 뭔가 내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또 그런 류의 유튜브에 들어가서 스트레스 해소하시고, 아니면 정말 정확하게 내가 이 사안이 무엇이냐 하는 걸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유튜브가 필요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팔월 일일부터 별다른 준비는 없지만 제가 삼십 년 넘게 정치부 기자 생활을 해온 그 경험을 바탕으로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최병묵의 팩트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이 저한테 그런 식으로 시시비비를 가려가지고서는 유튜브 시장에서 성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권유를 했습니다. 저도 그거 잘 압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문제, 유튜브 시청자를 현혹하지 않는 유튜버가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제가 최병묵의 팩트를 개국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이 발언과 더불어서 유튜브 시장을 권력 측이 권력에서 법으로 또는 다른 수단으로 규제하고자 하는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다. 그거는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도 백 퍼센트 공감하실 것입니다. 유튜브는 그 나름대로의 자정 기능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어느 이념적으로 편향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이념적으로 또 다른 쪽으로 편향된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를 보시면 정말 편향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좌든 우든. 응?
그 중에서는 또 뭐 팩트만 전달하는 사람도 있고요. 무슨 음란물을 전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보니까. 그러나 그런 다양한 정보들을 정부, 정부라는, 특정 정부라는 시각으로 그걸 필터링해서 여과해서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아 이거는 안 돼, 저거는 돼, 이거는 뭐 우리가 활성화해야 돼, 이렇게 한다면 그건 유튜브 시장의 왜곡이고 결국은 시장 경제를 비트는 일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제가 오늘 갑작스럽게 정말 문재인 대통령의 국무회의 발언을 보고 최근 일련의 사태가 결국은 유튜브에 대한 규제를 시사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 생각이, 제 판단이 기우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제 나름대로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고 지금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방송통신위원장 교체와 민언련 공동대표를 방송통신위원장에 앉혀놓고 때맞춰서 문재인 대통령이 가짜뉴스, 허위정보 경계 필요성을 얘기한 것, 이런 것들은 곧바로 바로 아 유튜브 시장에 대한 규제가 임박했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유튜브 시장에 대한 규제를 법률적으로 하려고 한다면 국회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나 현재 자유한국당의 저런 투쟁력을 가지고서 과연 이걸 막을 수 있을까? 굉장히 의문스럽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집권당에서 유튜브에 대한 기제, 규제 정말 시작한 것 아닌가? 아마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앞으로 정부 여당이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국무회의 발언을 계기로 해서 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유튜브 규제를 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말대로 자율규제에 그대로 맡길 것인가, 우리 잘 한번 눈을 크게 뜨고 부릅뜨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